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형님 좀 바꿔주세요.
형님이 지금 전화 받을 형편이 못 되네요.
왜요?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뭐야? 왜 쓰러져?
아니, 그러면 동생이란 분이 그렇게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내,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내가 뭘 했어?
네?
아, 혹시
이름, 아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봐.
나 이렇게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뭐라고요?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했다고 소리할 때 당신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누가 그럽니까? 난 그런 적 없어요.
하는 지금도 봐서 이 씨발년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
야, 이 씨발년아.
아니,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야, 내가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씨발년아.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씨발년아, 내가 얘기 말라니까.
예?
너 이십 년 동안 나한테 피해봤다는 게 뭔지 얘기해봐. 뭔,
얼마나 동호 아빠가 하는 행실이, 응?
뭐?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줬는지 모르죠?
아니,
본인은 모르지. 본인은 뭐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실이 뭐든지 다 옳다고 생각했겠죠? 그걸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이 눈치 본 적도 많고, 응?
아니,
솔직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녹음해서 공개해봐.
아니, 뭐 녹음 안 해요. 아유, 치사스럽게 설사 녹음을 한다 해도 공개 안 해요.
칼로 니, 니 친정 엄마 씨발년아, 니 집구멍 찢으면 좋겠니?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렇고 삽니까? 지금 최고의 자리에, 응, 서, 성남시장 최고의 자리, 백만 시민을 아우르는 사람 아닙니까? 형도 하나 포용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시민을 아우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야, 이 씨발년아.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어머니 얘기해봐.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뭘 비교는
아니, 이렇게 욕하려고 전화했어요?
칼로 쑤셔가지고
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권력이 그렇게 좋은 거냐고? 응?
내가
얼마나 시댁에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 응?
이런 병
아이고, 병신 형수한테 왜 전화를 해? 응?
니한테 했냐 씨발년아.
응?
네 남편한테 했지?